문장을 출력하는 함수 print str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네.
자, 우선은 음, 여러분, 에스티알 일 있죠? 얘는 몇 바이트짜리일까요? 그쵸? 팔 바이트죠? 포인터 변수입니다. 얘의 타입은 뭐냐면 에스티알 일이 결국에 차 일 요거랑 똑같죠? 그쵸? 타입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보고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얘는 주소를 담는 변수고 십 바이트짜리 배열이 있는데 그것의 첫 번째 공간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배열 문법이지만 사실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얘는 뭐 똑같이 맞춰주면은 얘랑 똑같다는 거 아시겠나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랑 똑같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랑 똑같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아무튼 print str 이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에스티알 일 넘겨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전 지금 에스티알이라는 함수한테 abc null 포인터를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 바이트를 준 게 아니라 배열은 이 메인 함수 안쪽에 있고요. 그리고 얘는 메인의 시작점을 가리고 있죠. 아, 배열의 시작점. 그리고 저는 주소를 넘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void print str 해가지고 char str 이렇게 되겠죠.
네.
왜냐? 에스티알의 타입이 요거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네.
그 다음 print f 한 다음에 퍼센트 s n 하고 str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역슬래시 n이죠. abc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에스티알 투 넘겨주면은 hello c 이렇게 나오겠죠. 아마 이것 때문에 뭔가 어, 함수를 어떻게 만들지 싶어가지고 어려웠을 수 있는데 어, 우리 다 배웠던 거라서 그렇게 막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퍼센트 에스를 사용할 수 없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이 퍼센트 C라고 한 다음에 str 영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잘 보시면 문자 하나이죠.
네.
문자 하나. 그래서 문자를 다 출력하고 싶으면 얘는 퍼센트 C 퍼센트 C 퍼센트 C 해가지고 영, 일, 이 요렇게 해야겠죠.
네.
이렇게 해야지 에이비씨가 다 나오잖아요.
네.
근데 문장이 어떤 거는 세 개짜리가 있고 어떤 게는 뭐 다섯 개짜리가 있는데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for문을 돌릴 겁니다. for int i는 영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i가 음, 몇 가지 가야 될까요? 원래 우리가 이렇게 할 거면 들어오는 문자의 길이를 알고 그거에 맞춰서 여기 값을 달리 해줘야 되는데, 자, 저는 어떻게 쓸 거냐면요. 지금 i가 삼까지 가는 데, 가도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더 가야 되는 것도 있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일을 써줄 겁니다. 일.
음,
예. 일을 왜 썼을까요? 일은 C언어에서 뭘 의미하죠?
참,
참. 그쵸? 참이란 뜻으로 이렇게 하면 무한 루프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넣고요. 퍼센트 C라고 한 다음에 자, 역슬래시 n은 printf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는 이제 i 번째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얘가 똑같은 게 이제 str 플러스 i 요거랑 똑같다는 거 아시겠죠?
네.
어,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이제. 아무튼 근데 요렇게 하면은 얘가 언제까지 출력되죠? 계속 출력되겠죠? 무한 루프 거니까. 왜냐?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if문을 걸 거예요. str i 번째가 i 번째가 혹시 이제 A, B, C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hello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중에서 뭐다? 이런 걸 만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브레이크 하겠다. 브레이크는요, 반복문 빠져나가겠다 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반복문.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만나는데 이게 계속 반복을 하면서 언젠간 이게 나오겠죠?
네.
null 문자가 마지막일 테니까. 근데 그때 이 문자가 나왔을 때 반복문 빠져서 나오겠다. 근데 이거를요, if문 안 쓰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조건 자체를 아예 여기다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얘가 아닐 때까지는 계속 반복하겠다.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는 어떤 시작점을 받으면요, 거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이동하면서 계속 출력을 해요. 뭘 만나기 전까지? 얘가 아니기 전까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출력을 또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퍼센트 S 쓰면 되는데 굳이 쓰지 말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네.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 수가 있다라는 거죠.